예, 오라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. 방금 뉴스를 마치고 이렇게 또 내려왔고요. 그리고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자동차들을 이렇게 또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? 예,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이제 8대가 있었거든요. 차량이 이렇게 또 8대가 있다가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 자동차에 관련된 이 영상을 이렇게 또 올려드린 것 중에 이 포르쉐 카이엔 터보 있지 않습니까? 이 포르쉐 카이엔 터보를 여기에 이렇게 또 있지 않았었습니까? 지금 제가 이 카메라를 둔 이 자리에 이렇게 딱 있었는데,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거를 너무나 오랫동안 <laughs> 엔진을 안 걸어주다 보니까 제가 그 배터리를 이렇게 또 갈아가지고 이제 엔진을 걸려고 했었던 그런 영상이 있지 않았었습니까? 그런데 결국에는 <laughs> 이 배터리를 갈았는데도 불구하고 엔진이 걸리지가 않았죠. 그리고 이렇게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간단한 이런 이제 배터리 가는 것도 굉장히 힘들다. 이제 여러 가지의 공구들이 굉장히 필요하고, 그리고 뭐든지 간에 좀 이제 비쌀 것 같다라고 하면서 이제 연봉이 10만 불이어도 이 포르쉐 카이엔 중고도 이렇게 또 갖기가 힘들다라고 이렇게 또 말씀드렸잖아요. 당연히 여기 서든 캘리포니아에서는 연봉 10만 불도 그냥 살기가 힘들거든요. <laughs> 그냥 살기가 힘든데, 그런데 이제 예전 같은 경우로 본다고 하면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전에는 아시다시피 10만 불 정도, 연봉이 10만 불은 진짜 어마무시하게 큰 것이지 않습니까? 옛날에는. 그렇지만 지금은 거의 비슷하지만 어쨌든 간에 이렇게 또 <laughs> 연봉 10만 불이어도 이 포르쉐 카이엔 같은 이런 중고차도 갖기가 힘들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또 영상으로 이렇게 또 올려드렸으면서, 그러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. 이 포르쉐 카이엔 그 다음 영상을 어떻게 되느냐, 빨리 좀 올려줘라 라고 이렇게 또 말씀을 주셔가지고 오늘은 그 다음 영상을 한번 올려드려 볼까 합니다. 제가 이 포르쉐 여기도 있고, 여기는 포르쉐가 아니라 이 SL55 AMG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렉서스 LS 460, 그리고 렉서스 LX 470, 랜드크루저, 그리고 이제 도요타 프리우스 플러그인, 그리고 이제 닛산 리프, 그리고 이제 BMW 750 Li, 이렇게 또 해가지고 이렇게 또 7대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다가 이 포르쉐 카이엔은 제가 이 포르쉐 카이엔을 대략 한 10년 전쯤에 제가 이 집으로 이사를 올 때 그때 차량을 좀 많이 샀거든요. 1년에 <laughs> 한두 대씩 이렇게 또, 네, 사게 돼. 그 당시에는 비즈니스가 좀 괜찮았거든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, 예, 제가 뭐 포르쉐 카이엔도, 네, 그때 사고, 네, 포르쉐 911도 사고, 네, 그리고 이 AMG SL55도 사고, 예, 그러면서 이제 차량 이렇게 또, 네, 계속 많이 샀으면서, 네, 대략 한 8, 9년 전쯤에, 네, 포르쉐 카이엔 터보를 이렇게 또, 네, 사가지고, 예, 그때 한 1년 정도를 굉장히 재밌게 탔거든요. <laughs> 네, 차가 진짜 좋습니다. 이 포르쉐 카이엔이 왜 많이, 예, 이 포르쉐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가 이 포르쉐 카이엔이거든요. 왜 많이 팔리는지 알겠더라고요. 근데 진짜 차량이 고속도로에 가면은, 네, 진짜 땅바닥에 딱 달라붙어 가지고 엄청나게 묵직하게 굉장히 잘 나가거든요. 네, 이 악셀레라 받는 대로, 네, 진짜 막 쭉쭉 엄청나게 또 잘 나가고, 네, 굉장히 또 재밌었습니다. 네, 그러면서 1년 동안 잘 탔거든요. 1년 동안 잘 타다가, 그런데, 네, 제가 좀 많이 밟은 적이 있어요. <laughs> 네, 너무나 잘 나가니까, 네, 이게 트윈 터보였거든요. 네, 트윈 터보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딱 밟으면은, 이 악셀레라를 이렇게 딱 밟으면은 그때 이 트윈 터보가 딱 터지는 그때가 있거든요. 근데 그때 차량이 팍 밀고 나가면서 막 나가는 거에 미쳤거든요. 네, 그래가지고 그 맛을 느끼려고, 예, 좀 이렇게 많이 밟았다가 <laughs> 부다닥 하더니 <laughs> 뒤에 보니까 갑자기 연기가, 예, 한쪽에서 연기가 막 나더라고요. 연기가 막 엄청나게 나는 것은 아니고, 예, 그 다음부터 이제 엔진을 걸 때마다 이 연기가 이렇게 또, 네, 나다 보니까, 예, 그거는 이제 V8, 예, 이 엔진을 보면은 이렇게 뱅크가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? 이 뱅크 두 개 중에 하나가 가스켓이 나간 거예요. 예, 이 엔진 가스켓 이게 나가가지고, 예, 그래, 조그맣게 이렇게, 예, 이 뭐 바늘 같은 구멍이 난 거죠. 네, 그래가지고 거기에서, 예, 이 오일이 이렇게 또 새게 되면서, 네, 하얀 연기가 이렇게 또 나오는 것인데, 네, 그러다 보니까, 네, 제가, 네, 그 차를 1년 탄 다음에 그 다음에 타지 못했습니다. 네, 1년만 타고 그냥, 네, 저희 집이 driveway에 한 6년, 7년 동안 그냥 세워뒀거든요. 세워두고 뭐 가끔가다 이렇게 엔진을 걸어주고, 네, 그러고 있다가, 네, 그러다가 얼마 전에, 네, 이 차량을 옮기려고 하다 보니까, 네, 이 배터리가 없어서 이제 갈았는데, 네, 결국에는 <laughs> 배터리를 갈아도 엔진이 안 걸려가지고, 네, 그거를 올렸습니다. 네, 굉장히 싼 가격에 올렸어요. <laughs> 네, 포르쉐 카이엔이 여기에만 있으면서 저희 집에 이제 물건이 많지 않습니까? 네, 물건이 많아가지고, 예, 여름에 많이 쓰는 그런 물건들 있지 않습니까? 네, 뭐 보트라든지 뭐 보드라든지 뭐 파라솔이라든지 뭐 카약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. 네, 그런 것들을 널어놓는 그런 창고로 이렇게 또 쓰였거든요. 네, 그런데 <laughs> 제가 이 포르쉐 카이엔을, 예, 거의 2만 달러 주고 샀거든요. 네, 한 10년 전쯤에 만 얼마 거의 2만 달러 주고 이렇게 또 샀는데 1년 타고 <laughs> 예, 여기에 이제 굉장히 비싼, 네, 스토리지 시스템으로 있었죠. 네, 그러다가 올렸습니다. 올렸는데 <laughs> 아무래도 좀 오래되고, 거의 10년, 예, 제가 산 지가 10년 전이고 그게 2005년도형이었거든요. 아무래도 이제 거의 20년 된 그런 차량이다 보니까, 예, 굉장히 싸게 팔 수밖에 없었습니다. 네, 거기다가 안 굴러가지 않습니까? 네, 엔진이 안 걸리고, 네, 그래가지고, 예, 이거 망가진 거, 네, 이렇게 팔게 라고 하면서, 네, 굉장히 싸게 다른 사람한테 넘겼죠. 네, 그런데 아무래도 제가 이 포르쉐 카이엔이 그 영상을 보셨다시피 굉장히 특이하거든요. 네, 왜냐하면은 그 뒤에 휠이 있지 않습니까? 그 스페어 휠이 뒤에 박힌 게 이게 팩토리 옵션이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희귀템이었어요. 네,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아, 이거 나 사겠다 막 물어보는데 <laughs> 근데 이 미국에서는 이 중고차를 팔 때 진짜 엄청나게 깎습니다. 무지막지하게 깎아가지고 결국에는 뭐 가장 많이 주는 사람한테 이렇게 또 팔기는 팔았지만 진짜 엄청나게 싸게 팔았어요. <laughs> 말도 안 돼. 제가 샀던 가격에 뭐 반에 반에 반, 뭐 몇천 달러 안 되게 이렇게 또 받고 이제 넘겼죠. 네, 넘긴 다음에 그 다음에 제 차가 7대가 됐었습니다. 네, 7대가 됐다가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또 차를 하나 이렇게 또 떠나 보내다 보니까 마음 한켠이 또 갑자기 시리는 게 좀 썰렁한 좀 이제 빈자리가 이렇게 또 느껴지더라고요. 아무래도 <laughs> 제가 10년 동안 가지고 있었던, 아무리 뭐 1년만 탔더라도 10년 동안 가지고 있었던 차량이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가슴이 시리다고 할까나 그러면서 댓글에 이렇게 남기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차량을 팔아가지고 <laughs> 이 미국 아재 잔이 지금 좀 슬퍼하는 것 같다. 차량을 한 대 더 사라 라고 이렇게 또 댓글을 남기셨더라고요. 네, 그래가지고 제가 차량을 한 대를 더 샀습니다. 그래서 제가 산 차량은 무엇이냐? 바로 요것이네요. 테슬라 모델 S를 이렇게 또 샀습니다. <laughs> 네, 테슬라 모델 S. 짜라란 이렇게 해가지고 제 차량들은 또다시 8대가 됐네요. <laughs> 네, 8대가 되게 되면서 어쨌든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이 내연기관 차들이었거든요. 전부 다 내연기관 차들이었다가 이제는 전기차가 2대예요. 이 닛산 리프도 전기차고, 이 테슬라도 전기차고, 그리고 이 프리우스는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거든요. 하이브리드도 되고, 그리고 전기차로도 이렇게 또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프리우스 플러그인이 10마일까지는 전기로만 이렇게 또 갈 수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전기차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차량이 3대가 되고, 그리고 이제 나머지 차량들은 이제 5대 이렇게 또 해가지고 이렇게 또 있으면서 그러면서 <laughs> 이 포르쉐 카이엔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네요. 아무리 이 연봉이 많더라도 이 포르쉐 카이엔을 이렇게 또 갖게 되는 것은 좀 힘들다. 이제 중고차로도 이렇게 또 고치려고 한다고 하면은 다른 차량들이랑 이제 틀리기 때문에, 그리고 굉장히 <laughs> 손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솔직히 말해가지고 배터리 같은 거 가는 거는 굉장히 쉬운 것이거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어렵다. <laughs> 네. 아무래도 저는 제가 이게 차량을 만지기 때문에 이런 차량들을 많이 가질 수가 있지만, 그런데 만약에 이 차량들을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은 뭐 메카닉에 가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분들은 절대 이런 이제 비싼 차량들, 뭐 포르쉐 같은 것들이나 그런 것들은 사지 못할 거라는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네, 어쨌든 간에 네, 저는 결국에는 이 포르쉐 카이엔 팔아버렸다. 네, 그리고 이 포르쉐는 이제 한 대밖에 남지 않았다. 네, 그 대신에 테슬라가 들어왔다 라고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가 있으면서 어쨌든 간에 오늘도 제 영상 이렇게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네, 그럼 안녕히 계세요. 그리고 내일 봐.
Missing someone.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. Love with.